안녕하세요, 원주석입니다. 독일의 인구 문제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독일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주택시장이 안정된 국가로 평가받아온 나라입니다. 집값이 안정된 나라로서 2008년 미국발 subprime mortgage loan 사태로 전 세계가 주택가격이 흔들렸던 때에도 독일은 흔들리지 않았던 나라였다고 합니다. 임대주택 제도가 매우 잘 돼 있어서 임차인들이 안심하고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세입자의 천국, 임차 가구가 더 많은 임차인의 나라, 그래서 집 살 필요가 없는 나라, 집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나라라는 칭찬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주택가격 폭등으로 갈등을 겪고 있는 여러 나라들은 독일이 연구 대상이 될 만큼 독일의 주택정책은 일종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의 정책실장이었던 김수현 씨는 책까지 써서 독일 주택정책을 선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먼 나라이다 보니 우리와 문화가 다르고 제도가 다르고 주택시장에 대한 정서도 다르다 보니 그러려니 했습니다만, 자세히 조사를 해보니 잘 사는 나라답게 좋은 점이 많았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소문처럼 꼭 좋은 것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주택 소유 여부에 따라서 자산 증식 격차가 매우 심하고 상위 10%가 전체 자산의 60%를 소유하는 부의 편중도 심각하다는 이면의 어둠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독일 정부의 주택정책 기조와 주택에 대한 국민 정서를 알아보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 독일의 주택정책은 자가주택보다 임대주택 정책에 비중을 뒀다고 합니다. 임대주택 거주자에게는 대출을 완화하고 세금 감면 등 인센티브를 많이 줬다고 합니다. 임차인의 주거 보장과 임대료를 제한하고 임대인보다 임차인 우선 정책을 제도화하여 법으로 보장해 주었습니다. 그 단적인 예가 수도 베를린은 임대주택 거주 비율이 85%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반면 자가주택 보유자에게는 세금 강화는 물론이고 보유기간, 임대기간과 임대비 상승도 제한하는 규제를 한다고 합니다. 대출과 세금 혜택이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말입니다. 주택 자가 보유율은 다른 OECD 국가들이 60, 70%대인 것에 비해 약 40% 수준입니다. 독일에서 임대주택 거주가 일반화되어 있는 사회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임대주택 장려 정책과 동시에 부동산 가격에도 매우 엄격한 가격 규제를 함으로써 재테크로서 부동산 투자는 매력 없는 사업이었다고 합니다. 적어도 2015년까지는 말입니다. 어쨌든 독일은 주택 정책을 임대주택 중심으로 가는 한편 경제는 세계 제1의 무역흑자를 내면서 장기 호황을 누렸습니다. 거기에다 물가가 안정되고 주택 임대료와 주택 가격이 안정된 상태로 장기간 이어졌기 때문에 독일 국민들은 임대주택에서 사는 것 말고 굳이 주택을 소유할 필요성을 못 느꼈다고 합니다. 또 한편으로 국민 정서 또한 과거 심한 인플레이션 트라우마가 있어서 은행에서 빚내는 것을 꺼려한 점도 한몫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멈춰 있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주택가격이 안정적으로 평가받던 독일 부동산 시장도 2015년부터 시작된 마이너스 금리 시대를 맞으면서 완전히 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이너스 금리로 예금한 자산이 줄어드는 사태가 오게 된 겁니다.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돈의 대부분을 은행에 맡긴 독일 국민들은 가만히 앉아 있으면 상대적으로 자산이 줄어드니 너도나도 예금을 인출하는 사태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예금을 인출해서 자산을 증식할 곳을 찾을 수밖에 없었겠지요. 이때부터 그동안 자기 집 소유에 관심이 없었던 독일 국민들은 확실하고 안전한 자산 확보를 위해 부동산 시장으로 뛰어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이너스 금리의 충격으로 예금을 인출하고 저금리 대출을 받아서 자기 돈과 합쳐 부동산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시작을 선택한 것은 정부의 엄격한 부동산 가격 억제 정책 때문에 부동산 투자 매력이 낮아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부동산 가격은 급등하기 시작했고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몰리는 대도시 부동산 가격이 무섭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대출 이자보다 임대료 수입이 더 크다 보니 부동산을 매입하고 난 후 주택 임대사업으로 전환하면 수익이 실현되는 구조였습니다. 이런 부동산 투자 분위기가 결국 잠잠했던 독일 대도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부터 조금씩 꿈틀거리기 시작한 부동산은 마이너스 금리 시대인 2015년을 기점으로 매년 빠른 속도로 상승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2011년부터 2014년까지는 매년 2%에서 3% 범위 내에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2015년부터는 4.6%, 2016년 6%, 마침내 2020년에는 7.4%까지 과거에 비해서 부동산 가격이 매년 2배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지난 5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독일 부동산 가격 상승의 원인을 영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독일의 인구와 부동산 가격에 대한 이야기는 인구편과 부동산편으로 나눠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종합해보면 저출산에 따른 인구 감소 문제는 여성 직업에 대한 경력 단절을 배제하고 여성 출산과 육아를 당사자인 신혼부부에게만 맡기지 않고 국가와 사회가 책임지는 것으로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이민 정책을 적극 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인구 증가는 계속되었고 생산활동 인구 감소도 개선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주택가격에 대해서는 독일은 임대주택 장려 정책으로 집 소유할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임차인 중심의 주거정책으로 주택가격이 안정된 사례를 볼 수 있었으나 2015년부터 마이너스 금리 시대를 맞으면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주택 소유에 관심이 없었던 독일 국민들은 자산 증식을 위해 안전한 실물 자산 하나 확보하려고 부동산 시장에 뛰어들었고 그 결과 주택가격은 매년 상승하게 됩니다. 좋은 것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습니다만 향후에도 독일의 대도시 부동산 시장은 유럽에서는 런던 다음으로 매력이 있는 저평가된 부동산 시장으로 인식하고 있어서 독일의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도 더 상승할 것이라는 게 대체적인 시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구 감소와 부동산 가격이라는 주제로 5회에 걸쳐 우리나라, 일본, 영국, 프랑스, 그리고 독일 5개 나라를 살펴봤습니다. 5개 나라를 조사하고 영상을 작성하면서 중간중간에 느꼈던 의문점이나 마지막에 남은 의문점이나 결국은 우리나라 부동산은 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물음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짧은 영상이라 부족한 것은 많지만 앞으로 우리나라 부동산 문제를 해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를 담아서 구독자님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